오늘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맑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지금 시각이 6시 22분, 태양이 마린시티 아이파크 아파트 위로 찬란히 솟았습니다. 오늘은 장수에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되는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 가지 있겠습니다만은, 첫 번째는 고른 식단과 식습관이라고 합니다. 식단은 야채, 단백질, 탄수화물 이렇게 골고루 자시하고, 그 다음에 자시는 양도 좀 소식, 그러니까 배부르다 하는 그런 포만감에서 한 70% 정도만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리고 먹는 습관도 식사 시간을 우리는 한 10분, 길어서 20분 못 넘기죠. 빨리 먹잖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적어도 식사하는 시간을 30분 정도는 걸리게 천천히 옆에 사람과 얘기도 해가면서 그렇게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우리 지금 100세 시대 하고 하지만은 지금 현재 평균 수명은 83세가 조금 넘는다고 합니다. 그런데 건강 수명은 73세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10년 가까이는 앓으면서 보낸다는 거지요. 그렇게 안 하려면은 이 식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게 운동입니다. 운동 특별히 헬스클럽에 가서 하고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닙니다. 활동을 많이 하라는 거죠. 아침에 운동하고 또 밥 먹고 나면 한 20, 30분씩 산책하고 그렇게 하면 그거로 충분하다고 합니다. 그렇게 해서 유병장수가 아닌 무병장수, 아프지 않고 오래 살려면은 이 두 가지만 하면 거의 80%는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습관을, 밥도 식단을 골고루 하고 천천히 씹어 먹고, 그리고 밥 먹고 난 뒤에 바로 20, 30분 걷는 거, 그런 운동, 이걸 습관화 해 가지고 하면은 틀림없이 지금 60대 분들부터는 아마 100세가 가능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우리 생활의 습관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이거 습관 한번 들여놓으면요, 그거 안 하면 섭섭해서 안 됩니다. 내가 아침마다 이렇게 산책 나오는데 이 산책 안 나오고 그냥 뭐 몸이 좀 찌부둥해가 집이 있다든지 하면 좀이 쑤십니다. 그래서 약간 아파도 지절로 나오게 됩니다. 그렇게 우리 식습관과 운동습관 이거 꼭 지켜서 건강장수, 무병장수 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